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땡구리입니다. 자, 오늘 또 게임을 하나 들고 왔는데 이번 게임 이름은 Don't Pee, 오줌을 싸지 마라 라고 하는, 네, 오줌 참는 <laughs> 게임인 것 같고요. 게임의 스토리를 한번 보자면 한밤중에 일어나서 소변을 봐야 합니다. 바지에 오줌을 싸기 전에 최대한 빨리 화장실에 가세요. 네, 어떤 게임인지 벌써 딱 알 것 같은데 그럼 바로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플레이. 시작했다.
I shouldn't have drank that fifth beer. I gotta go.
8시 12분. 자다가 깬 것 같은데? 응?
Wow.
<laughs> 뭐야, 방금 손 뭐야? 응? 자, TV 안 나. 후레쉬 있다.
Huh.
오케이, 후레쉬 먹었고요.
This'll help. Can't see anything.
여기 화장실 아니야? 오줌 싸면 되겠네.
Nah, damn it. Not again.
잠깐, 아니, 잠깐만.
It's fine.
잠깐만.
I can make it to the downstairs bathroom.
아니, 이거 변기 있던 자리 아니야, 이거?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laughs> 어? 아니, 변기 어디 갔어? 어? 아니, 세상에 변기 도둑이 들었나? 어? 변기 도둑이 있어, 세상에? 어? 근데 요 구멍에 그냥 싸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다른 화장실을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아, 깜짝이야. 어?
Oh, jeez.
뭐야? Q, 뭐야?
Oh, no.
Q. 뭐야?
Ugh.
<laughs> 뭐야? 아, 방금 그건 건가? 어? 아, 그 웨이브 온 건가? 웨이브? 이거 오줌 좀 참아보신 분들은 알 텐데, 이게 웨이브로 오거든요, 이게. 이 고비들이 온단 말이야. 방금 그거 왔네. 어? 야, Z야, Z, 이번엔 Z. 아, 이런 게임이야. 어? 아니, 뭐야, 이번엔 뭐야, 이번. <laughs> 뭐 하는 놈이야? 여기 딱 봐도 화장실, 아, 잠깐만.
I really need to find a job.
아, 뭐 있는 줄 알았네. 아, 왠지 1층에 있겠다, 그치? 2층 집이니까 1층에 하나, 2층에 하나 이렇게 있을 것 같아. 오, 깜짝이야. 게임 되게 신박하다. Bathroom. 화장실. 뭐야? 아, 왜 또 잠겨있어? 어?
The boards are back. A nice clean hammer ought to do the trick.
또 뭐야? 또 뭐 비밀번호 방이 있습니다. 6짜리? 이거 뭐야? 어? 아니, 뭐 하는 집이야, 여기? 어? 세탁기. 뭐야, 이거? 야, 왔어, 왔어!
Not now! Not now!
<laughs> 예, 근데 잘 참네 주인공. 뭐야? 아니 뭐 이런 방도 있어? 여기 뭐하는 집이야 도대체? 어? 여기 정문인 것 같은데? 야, 그냥 밖에 나가서 그냥 저 풀 같은 데 싸면 안 돼? 아, 여기, 아, 저기요, 나와봐요. 아, 누구야 이거? 어? 같이 사는 사람 있나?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Oh, jeez. Oh, no. Ugh. If they think these chains are gonna stop me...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
No!
아니, 여기, 아니, 뭐 냉장고는 왜 또 잠가놓은 거야 이거? 뭐야? 어? 다이어트 하나 이거? 지하실이 있고. 이 나무 판자들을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 아, 우유? 아, crafting table. 여기를 조합해, 아이템을 조합해서 뭘 만들 수 있나봐. 아하하, 약간 뭐 마인크래프트 같은데? 아, 근데 오줌 싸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돼? 응? 아니, 이 사람 언제 나와? 저기요. <laughs> 어? 아, 변비야? 왜 이렇게 오래 써? 방금 거기구나. 리모컨을 먹었어.
I can't hear anything.
아, 리모트 여기 있다. 뭐야?
Oh, jeez.
Good evening. I'm Alex Sargo, and this is City News 6.
Oh, no. Ugh.
Our top story tonight.
뭐 떨어졌는데? 뭐야?
Another zombie outbreak has occurred in the
Laundry is so expensive nowadays.
코인!
downtown area. This marks the fourth such event this year.
동전을 먹어. 아, 설마 그거 동전 세탁기야 이거 설마? 네, 아니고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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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동전을 잡고 넣으면은? 오, 됐다. 빨래 돌아갔습니다. 뭐야? 해머. 아, 설마 이 망치로? 기다려봐, 망치 들어봐. 오, <laughs> 맞네, 맞네, 맞네. 아, 근데 뭔 놈의 집에 이런 게 있어. 이것도 부술 수 있나? 이거는 잠깐, 잠깐, 잠깐. 이거는 열쇠가 있어야 될 것 같고. 저 반대편에도 나무 판자 있었거든. 아, 잠깐만, 얘 너 나와봐. 너 이거 진짜 <laughs> 얼마나 오래 쓰는 거야 이거. 어? 그냥 전세 냈어 화장실에. 어? 지하에 가면은 뭐가 있을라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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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자동차가 있어. 에, 그거네. 차고네, 차고. 어? Garage, garage. 뭐야?
헉, 이거 뭐야? 비밀의 문 아니야 이거? 헉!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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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Oh, jeez. Oh, no. Ugh.
비밀. 아니 여기 뭐하는 집이야? 땅굴이 있어 집에. <laughs> 어? 아, 여기 좀만 둘러보고 가자. 어? 오케이. 볼트 커터 먹었고요. 아! 알았다. 볼트 커터로 그 사슬 같은 거 자를 수 있겠네. 귀신 나오거나 그러진 않겠지? 오케이, 깼습니다. 자, 망치 바꿔. 오케이. 아니 <laughs> 아니, 장난치나, 어? <laughs> 아니, 뭐 이런 집이 다 있어. 어? 아까 볼트 커터 쓰던, 아, 여기 있다. 아, 드디어 냉장고 열겠다. 오케이. 헉, 열쇠. 열쇠로 뭘 할 수 있을까? 헉, 설마 화장실 열쇠? 설마? 헉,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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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오줌을.
Damn it, Will. Got me again. Where'd you move it to this time?
진짜 미치겠다. 어? 어? 진짜 미치겠어. 이게 뭐야? 어? 코드 57676. 오케이. 어, 됐다. 뭐야, 뭐야?
No!
까마귀가 날아서 들어왔는데? 아니, 부엉이네?
Quickly.
뭐야?
You are at the precipice of destruction.
뭐야? 뭐야, 유언이야?
You must gather your wits and construct the final toilet. The fate of the universe lies
뭐라는 거야? 왜 이렇게 웅장한 건데, 어?
Quickly now!
뭐야, 뭐야? <laughs> 뭐야, 포탈이야.
Porcelain.
맞아, 들어가라는 건가? 얘 뭐야? 어? 어, 곡괭이다. 곡괭이로 아까 그 돌 부수는 건가 본데? 하지만 그 전에 여기 한번 들어가 보죠.
Well, well.
뭐야?
Haven't been here in years.
아니, 이거 <laughs> 게임 장르가 바뀌어버렸는데? 어? 아, 이렇게 텔포를 시켜주는. 헉, 잠깐만, 변기다, 변기야. 드디어, 드디어. 뭐야? 뭘 모아와야 되는 것 같은데? 3분의 0이야. 이런 젠장, <laughs> 이런 젠장.
Oh, jeez. Oh, no. Ugh.
아, 오줌 싸기 참 힘드네, 이게. 이런, 뭐야, 뭐야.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저쪽인데, 포탈은? 여긴 뭐지?
저기 뭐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돌 이거 그건가? 기다려봐, 나 그거 있잖아. 여기 있네. 곡괭이 있잖아. 오, 된다, 된다, 된다. 이거 진짜 마인크래프트처럼 이렇게 돌 먹어가지고 아까 그 조합돼 있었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조합하는 건가? 그래가지고 저기다 변기 만드는 거 아니야 이거? 오케이. 아, 근데 주울 수가 없는데 이거? 아니 뭐 돌을 주울 수도 없고 뭐야 이거? 근데 나 어떻게 돌아가지? 어? 떨어지면 되나? 아! 아! 아이 미치겠다. 이거 뭔 <laughs> 아이 뭐야? 어? 오케이. 자, 곡괭이로 한번 깨러 가보자. 여기 왜 이렇게 안 캐져? 응? 오케이, 깼고. 왜 안 깨지냐 이거? 아, 됐다. 드디어. 이거 뭐야? 아까 그 지하에 있던 그 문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오, 뭐야 저거? 소변기. 아, toilet seat. 아, 알았다.
Oh, jeez. Oh, no.
아까 그 부품 3개 모아야 됐잖아. 이게 그중 한 개인 것 같은데? 그 시트, 그 들고 내리는 거 뭔지 알죠 여러분 이거? 앉는 부분 거기 딱 좀 들고 왔네. 하나 만들었다. 하나 했어. 아, 근데 두 개 더 어디서 찾아? 제가 점프가 있었네? 제가 저기 뭐야? 아니 이런 공간이 있었어? 아니 반대쪽에 있었잖아. 뭐야? 여기 뭐 있다. 해머 들고 다니자. 잠깐만. 야, 저거 그거 아니야? 물통 아니야? 그 변기에? 변기 뒤에 있는 그 물통 찾은 것 같은데? 제발. 맞는 것 같아. 드디어 먹었다. Water tank 맞네. 응? 딴 데 뭐 없겠지? 돌아가, 돌아가. 어디야 여기?
Oh, jeez. Oh, no. Ugh.
아, 여기구나. 설치하고 오자. 오케이, 하나만 더 찾으면 돼. <laughs> 밑에 본체만 찾으면 돼. 근데 집에는 뭐가 없을 텐데 이제. 아! 아, 설마 지하에 거기 안 가봤구나. 어? 지하에 돌 부술 수 있었잖아. 아, 왠지 거기 같은데? 여기, 여기.
Yep. That's raw porcelain. If only I had something to line it out.
잠깐만. 길이 더 없네? 먹었다. Clay? 찰흙을 먹었다는데? 이거 동전 같은데? 잠깐만. 이게 왜 여기서 나오지?
딴 거 한번 깨볼까? 나 왜 이렇게 안 깨지, 또. Clay. 아, 나 알았다. 나 알았다. 나 진짜 알아버렸어. 얘 세 개로 2층에 그 조합대 있었잖아. 조합대로 만드는 거네. 어? 찰흙으로 이제 딱 모양 빚어가지고 변기통 모양을 만드는 거지. 맞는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아, 맞네. 이미 설치됐네. 자자자자. 오케이, 오케이. 방심하면 안 돼. Start crafting. 뭐야? 왜 안 만들어? 왜 안 만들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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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오케이. 만들었다. 드디어 됐다. 맞지? 먹은 거 맞지? 잠깐, 잠깐, 잠깐. 드디어 만들었다. 빌어먹을 변기통 만들었어, 드디어. 포탈 어딨어? 드디어 다 모았어. 어? Time stone을, 아니, 아니, 아니. 뭐라 그래, 그거. 어? 다 모았다고, 하여튼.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설치. 드디어 만들었어. 이제 쓸 수 있는 건가? 어? 오케이. 어? <laughs> 뭐야, 깬 거야? 어, 맞네. You won. Press any key to return to main menu. Customize가 뭐야? 아이, <laughs> 아, 이런 게 있었어? 어? 팬티 색깔은 왜 정할 수 있는 건데요? 남자는 빨간색이니까. 아, 이렇게 하고 게임을 시작했어야 됐네. 아쉽긴 한데. 일단 깼으니까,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컷.